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삼십팔 년 된 병자 참된 은혜를 향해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 안에는 이 양문이란 문이 있습니다. 양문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양이 오가는 그런 문인데요. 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동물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문이었습니다. 그 문 곁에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하나 있었어요. 이 베데스다가 어떤 뜻이냐면 은혜의 집, 은혜의 집 혹은 자비의 집이란 뜻입니다. 아, 이 연못에는 행각이 있었습니다. 행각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 원두막 아시죠? 원두막 가보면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위에 지붕을 덮고 그 안에 텅 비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만든가요? 보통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그런 원두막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그런 겁니다. 행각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많은 명절 때 많은 사람들이 왔기 때문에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행각을 지었습니다. 기둥을 세워서 거기 덮개를 세우고 그 아래에서 사람들이 더위를 피하게 만든 것이 행각인데, 더위를 피하기 위한 목적이죠. 근데 이 행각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많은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염증 때문에 어, 다리를 저는 사람도 있었고, 혈압 때문에 팔다리가 말라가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환자들이 이 행각에 모여 있었습니다. 어, 이 베데스다란 이 연못은요, 간헐천입니다. 간헐천. 무슨 말이냐면 그 연못 밑에 지하수가 흐르고 있고 그 지하수에서 가끔 물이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런 간헐천이었기 때문에 가끔 그 연못 위로 물이 뽀끔하고 솟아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가끔 물이 동하는, 물이, 솟, 물이 솟아오르는 이 현상 때문에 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물이 솟는 것은 사실은 천사가 물을 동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물이 동할 때 가장 먼저 그 물에 뛰어 들어가는 사람은 천사의 힘을 받기 때문에 그 병이 낫는다는 소문이 이미 유대사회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동서고금 막론하고 여러분 병고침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모여들죠. 그렇죠? 옛날에 뭐 할렐루야 기도원 등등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 모여들었습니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것이 사실일까요? 정말 천사가 그 물을 동하게 해서 병을 고쳐주는 것 정말 사실일까요? 예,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마도 이 소문은요, 작은 소망이라도 붙잡으려는 이 병자들의 자기들의 그 희망이 투영된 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 고칠 수 없었던 병자들이 마지막 실낱 같은 희망을 건 그 마음이 이 소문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하루는 예수님께서 이 환자들로 가득한 이 베데스다 연못을 거닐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환자들 중에서도 너무너무 비참한 환자 한 명을 오늘 예수님 만나십니다. 너무나 오랜 기간 동안에 병에 시달려서 자기 몸조차 가늠할 수 없는 그런 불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었죠. 어쩌면 가장 극심한 병에 있었기 때문에, 가장 처참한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눈에 띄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중증 환자들입니다. 예. 이름난 병원에서 고침받으려고 노력했지만 고침받지 못했던 난치병 환자들이죠. 병원에서도 고침받지 못한 이 환자들이 마지막 희망을 걸고 지금 모여든 곳이 바로 이 베데스다 연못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내가 천사가 내 몸을 만져줘서 그 천사의 힘을 빌려서 내가 이 병을 고쳐보겠다고 마음먹고 모여든 곳이 바로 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주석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 베데스다의 이 비참한 광경은 어쩌면 그 당시 유대인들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저들은 하나님 백성이지만 진리를 보지 못했고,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지만 올바로 걷지 못했고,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지만 발을 절뚝거릴 수밖에 없던 그런 사람들이었다고 말하는 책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선민이지만 올바로 걷지 못하고, 그것도 진짜 신앙이 아니라 헛된 신앙, 자기가 만들어낸 그 신앙에 자신을 의탁하고 있는 비참한 상황, 어쩌면 그 시대를 잘 대변하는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행각에 모여있는 사람들 안에서도 생존 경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생존 경쟁. 가끔 연못에 물이 동할 때 얼른 들어가면 고침받는데, 물이 동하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에게만 그 병의 치료가 가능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들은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들 사이에도 지금 생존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보고 계신 이 한 명의 환자, 삼십팔 년 된 이 환자는요, 그런 축에도 낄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가장 절망적인 상태. 병이 벌써 삼십팔 년이나 된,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삶은 그야말로 그의 일생 전체가 그냥 병이었던 사람입니다. 심각하게 말하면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사람은 죽어가고 있다고 말할 정도로 그런 삶이 바로 이런 삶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희망을 본 지가 오래되었죠. 자기 몸도 거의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한 상태. 그냥 이러다가 나는 죽겠지.
이러다가 나는 죽겠지. 그냥 그렇게 죽는 날만을 기다렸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삼십팔 년 동안 몸에 아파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삶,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삼십팔 년은 여러분 결코 긴 시간, 짧은 시간이 아니죠. 엄청나게 긴 시간이죠. 아마도 그가 처음 병에 걸렸을 때는요, 많은 친구들이 그를 찾아와서 위로하고 위문하고 꽃과 음식을 주면서 괜찮다고, 금방 나을 거라고 어쩌면 위로해 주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의 병의 상태가 삼십팔 년이나 된 거죠. 호전되는 기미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일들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날이 갈수록 병은 악화되었고 자기를 지금 방문해 오는 병문안하는 사람의 수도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방에는 이제 꽃도 없어졌죠. 달이 바뀌고 해가 지나는 동안에 이 불쌍한 환자에게는 어떠한 소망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있는 사람, 그의 곁에는 아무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병석에서 고생하는 동안에 그는 혼자가 된 거죠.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긴 병에 뭐가 없다? 효자가 없다. 긴 병에 연료 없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가족이 누군가 아프면 여러분, 그 아픈 사람을 병수발 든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고통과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여러분 이웃이겠습니까? 하물며 친구이겠습니까? 그도 그런 상황을 알았기 때문에 그 자신이 고침받기 위해서 그는 아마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것으로도 그는 고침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한 가지 소문, 그 베데스다의 물이 동할 때 가장 먼저 들어가면 고침받을 수 있다더라라는 그 소문 한 가지, 그거 한 가지만 붙잡고 오늘 지금 행각에 누워 있는 것이죠. 연못가에서 물이 동하기를 눈 빠지도록 아마도 기다렸을 겁니다. 그런데 물이 동하면, 물이 동하겠죠, 당연히 간헐천이니까. 그렇죠? 물이 동하면 문제는 무엇이냐면 매번 다른 사람이 그 물에 먼저 들어가는 거죠. 아마도 줄 이렇게 서서, 줄 서서 순번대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보고 있다가 가장 먼저 그 물이 동하는 것을 본 사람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이 사람은 이것을 경험한 거예요. 나는 들어가고 싶은데 아무도 이 상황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나는 저 물에 들어갈 수 없구나. 이 반복되는 실망, 반복되는 이 고통은 이 환자에게 있어서 아마도 여러분 참기 힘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연못가에서 다른 환자들은 가족이나 친구들이 있어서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불쌍한 환자는 아무도 없었어요. 왜요? 삼십팔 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십팔 년. 그 곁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더 불쌍했죠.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 고침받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었습니다. 언젠간 기회가 오겠지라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실패하고 또다시 절망하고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똑같은 마음으로 이 연못에 찾아오게 되었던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베데스다 연못가를 지나시다가 이 불쌍한 환자를 보신 것입니다. 이런 보통 복음서를 보면 병 고침 받을 때 예수님이 찾아갑니까? 그 병자가 찾아옵니까? 보통 병자가 찾아오죠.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한 여인, 자신이 더러운 몸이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 그 곁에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고침받을 거라고 믿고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 않습니까? 이게 일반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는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세요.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아무도 희망을 두지 않는 가장 비참한 이 환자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찾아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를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물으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이 환자에게 얼마나 중요한 질문입니까? 지금 삼십팔 년 동안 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데 그에게 무엇을 먹고 싶느냐, 어떤 집에 살고 싶느냐, 그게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죠. 어쩌면 오늘 예수님께 던지신 이 질문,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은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환자에게 야, 연못에 물 동할 때 들어가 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네가 지금 붙잡고 있는 그것이 미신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시죠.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이 말 속에는 예수님이 이 불쌍한 환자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을 그대로 담고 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가 병으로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벌써 삼십팔 년 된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자, 그때 가장 절망의 상황 가운데 있던 이 환자에게 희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주여, 물이 동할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환자의 대답이 굉장히 얼마나 형편없이 지금 비참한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 환자는 여러분, 베데스다 연못 물이 동할 때 그것을 보고 자기가 그 물속에 뛰어 들어가려고 안간힘을 써서 움직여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벌써 다른 사람이 물속으로 들어가서 번번이 실패하고 낙심하고 주저앉기를 벌써 삼십팔 년 동안 했던 것이죠. 거의 체념하고 있을 때, 거의 포기하고 있을 때 오늘 예수님께서 이 환자를 찾아오셔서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이죠. 이 질문 속에서 아마 이 환자는 작은 희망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 사람이라면, 아, 이 사람이라면 나를 물이 동할 때 넣어줄 수 있겠구나. 나를 넣어줄 수 있겠구나. 자기의 가련한 상태를 그렇게 질문하는 예수님께 가감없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잘 보면요, 놀랍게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예수님께 놀랍게 고침받죠. 그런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께 보인 믿음의 모습은 하나도 없습니다. 잘 보십시오. 우리가 알고 있는 백부장, 자신의 하인이 죽을 병 걸렸을 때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나도 내 밑에 하인이 있어서 그의 말만 하면 그가 듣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말씀만 하옵소서. 내 집에 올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그 병이 떠나게 될 것입니다. 왜요? 그 병이 당신 밑에 있기 때문이죠. 당신이 그 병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만 하면 내 집에 올 필요 없고 말씀만 하시면 내 병이 나을 겁니다라고 백부장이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이 여인, 많은 사람들의 그 따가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그 무리를 뚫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그 믿음의 행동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맹인 바디매오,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그가 아무것도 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달라고 그가 막 소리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어떠한 믿음의 모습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예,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이 얼마나 위대한 질문입니까? 그것도 누가 묻고 있는 거예요? 저 같은 목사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늘 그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을 때 사실은 백부장 같은 믿음이 필요했고 혹은 혈루병 여인 같은 그 믿음의 행동이 사실 필요했죠. 근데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떠한 믿음의 고백과 행동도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상하죠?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적도 일으키시면 안 됩니다. 왜요? 믿음을 볼 수가 없잖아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마 물어봤을 때 나를 지금 옮겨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저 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는 말은 여전히 그가 미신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놀랍게도 여러분, 근데 예수님께서 그 병을 고쳐주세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고백을 한 것도 아니고 믿음의 행동을 한 것도 아닙니다. 바디매오처럼 막 간절히 부르짖고 외친 것도 아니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 사람의 병을 고쳐주세요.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그 행각에 있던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오늘 주님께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허락해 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요한복음에는 여러분 일곱 가지의 기적만 나옵니다. 사도 요한은 일부러 예수님의 신성을 알려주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알려주기 위해서 수많은 기적이 있었지만 일곱 가지 기적만을 딱 기록합니다. 그 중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네 번째 기적이에요. 네 번째. 여러분, 만약에 사도 요한이 특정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수많은 기적 중에서 딱 일곱 가지만 선택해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있는데 독자들에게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그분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길 원했다면 좀 더 나은 기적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것이 의미 있는 기적이라고 말하면서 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기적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깊은 교훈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은혜를 받는 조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은혜를 받는 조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혜를 받는 조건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예, 믿음 있는 자에게 하나님 뭘 주십니까? 은혜를 주세요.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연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믿음이죠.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삶을 살다 보면 삶의 고통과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우리 가운데 믿음조차 흔들리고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딱 그랬어요, 여러분. 그도 유대인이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오래되어 버린 이 병은 그 안에 있는 믿음조차 메마르게 만들었던 것이죠. 이러면서 여러분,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요, 삶의 어려움 때문에, 삶의 고통 때문에 믿음조차 말라버리고 믿음조차 흔들리고 있는 많은 성도의 삶을 저는 그대로 보여준다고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병자에게 있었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에게 믿음도 다 말라버리고 믿음도 다 흔들려 버리고 있었지만 그에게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정직함이에요.
정직함. 다시 말하면 자기의 사정을 거짓없이 주님께 아뢰 수 있는 마음. 오늘 예수님께서 이 병자의 정직한 고백을 그대로 받으시고 그 정직한 고백 가운데 병고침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 받아주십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너무너무 잘 보여주고 있어요. 믿음이란 전제 조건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건 맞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없을 때도, 믿음이 흔들리고 약해질 때도 우리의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삼십팔 년 된 절망적인 환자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얼핏 생각할 때 여러분, 이 질문은요, 이상한 질문이지 않습니까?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은 어쩌면 너무 당연한 질문이 아닙니까? 물으나 마나한 질문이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병에 시달리면서 희망이라고는 이미 사라지고 남은 것은 절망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통해서 그 마음 가운데 희망을 복돋고 계시죠. 누구 하나 도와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치료될 수 없다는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 작은 질문 하나를 통해서 그 마음 가운데 희망의 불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기의 한계, 자기의 약함, 자기의 소망을 솔직하게 고백하죠. 그 고백 속에 믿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그런데 자기의 실패와 자기의 한계와 자기의 소망, 자기의 바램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솔직하게 고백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 고백을 예수님께서 받으시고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똑같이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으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하나님 똑같이 물으세요. 주님, 내가 아무리 내 자신을 봐도 내 안에 하나님의 기적을 불러올 만한 믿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믿음 말라버렸습니다. 내 믿음은 딱딱하게 굳어져 버렸습니다. 내가 정말 낫고자 하느냐, 정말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물으시는 그 주님의 물음 앞에, 그 질문 앞에 믿음으로 답할 수가 없습니다. 오래된 문제와 아픔 때문에, 실패 때문에 저는 완전히 고갈되어 버렸고 딱딱하게 굳어져 버렸고 말라버렸습니다.
낫고자 하느냐 하는 그 주님의 그 질문에 주님께 보여드릴 믿음이 이만큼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은 내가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정말 저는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내게 그것을 묻고 있으니 주님께 드릴 믿음은 없지만 그러나 정직하게 내 삶을 고백할 수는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한계, 내 약함, 내 수많은 실패의 기억들 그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시오니 날 도와주옵소서. 날 고쳐주옵소서. 오늘 이 고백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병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오늘 예수님 고쳐주셨던 것이죠. 여러분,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요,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려서 극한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귀신이 그 아들을 잡아서 심지어는 막 그 아들을 불에 던져버려요. 심지어 그 아들을 막 물에 던져버립니다. 극한 상황이죠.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내 아들이, 내 딸이 귀신 들려서 그 귀신이 내 아들을 날마다 불에 던져버리고 물에 막 던져버린다면 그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리고 예수를 찾습니다. 백방으로 수소문하죠. 그리고 예수님께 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귀신 들린 아들의 아버지에게 예수님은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 뭐라 말씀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이 아버지에게는요, 아들을 고칠 말을 만한 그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백방으로 예수님을 수소문했지만, 그래서 정말 내 아들이 고침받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과 소망은 있었지만 그 안에, 그 내면 안에 아들이 고침받을 만한 믿음은 찾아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보게 되죠. 아, 내 안에, 내 안에 내 아들을 고치겠다는 열망도 있었고 바람도 있었지만, 열심도 있었지만 내 안에 믿음은 없구나. 그런데 자신의 그 믿음 없는 것을 그대로 예수님께 고백해요. 주님, 내게 믿음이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내 아들을 고칠 만한 믿음이 내 안에 없습니다. 주여, 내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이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 있었던 고백입니다.
예수님 그 고백을 그대로 받아주시죠. 믿음이 없는데, 믿음이 다 말라버리고 딱딱하게 굳어져 버렸는데 오늘 예수님은 그 고백을 그대로 받아주시고 그 아들을 고쳐주시죠. 오늘 왜 사도 요한이 일곱 가지의 기적 가운데 네 번째로 이 베데스다 못에 있는 삼십팔 년 병자의 이 병고침 사건을 우리에게 왜 얘기할까요, 여러분? 진짜 은혜는 과연 무엇일까요? 진짜 은혜는 여러분, 우리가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내게 기적을 경험할 만한 믿음은 없지만 그러나 그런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시고 그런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야말로 저는 진짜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고백을 기뻐하세요. 주님, 내가 아무리 봐도 내 안에 믿음이 없고 내 믿음은 굳어져 버리고 오래된 반복된 죄와 실패와 아픔 때문에 나는 더 이상 믿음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변화되고 싶습니다. 나는 바뀌고 싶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님은 그 고백을 너무 기뻐하신다는 거죠. 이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 사도 요한은 그 일곱 가지 기적 가운데 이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중심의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믿음이 약해지고 무너져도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무엇을 기다리십니까? 우리 마음의 믿음의 고백을 기다리십니다. 진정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면 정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